AFTER WORKS FISHING. Let's go. 안녕하십니까. 진짜 처음입니다. 처음 나오는 낚시인데 요 계류, 계류 낚시에 나와봤습니다. 어, 대상 어종은 산천어와 송어입니다. 뭐 하나 낚시를 입문하려 그러면 금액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 지금 십일월 말 완전 겨울인데 낚싯대도 지금 스펙이 굉장히 다른데 엄청 짧죠? 오 피트짜리입니다. 오 피트짜리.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서 하는 낚시라고 하는데 고기가 보이진 않는다. 한번 첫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항상 설레는 첫 캐스팅. 루어가 오는 게 보이지가 않아. 어, 이런 식으로. 어, 재밌는데? 이게 요런 초록색들은 미끄러워서. 오, 뭐 방금 물고기 확 지나갔어. 낭만 있다, 진성아. 조심해서 가야겠어. 물길이 좀 좁은 데로 해서 미끄럽다. 아직 조심조심해서. 와, 이거는 좋네. 루어가 이렇게 요런 데 걸려도 충분히 이렇게 빼낼 수가 있습니다. 아, 참. 아, 아, 첫날부터 아이씨, 아, 발 얼 것 같아. 아, 와, 나도 이게 빠질 줄 몰랐어, 진짜로. 아, 후, 가봅시다. 포인트를 옮겨서 조심해서. 제가 아까 물에 살짝 빠져서 옷은 말려놓고, 근데 해가 뜨고 조금 기온도 오르고 수온도 좀 올랐을 것 같아서 기대를 좀 해보고, 아직까지는 입질을 못 받았기 때문에 감을 못 잡긴 하겠는데 한 번에 바이트만 딱 들어와 주면 좋겠건만. 장난감 낚싯대로 낚시하는 것 같아. 네, 재밌습니다. 굉장히 조, 좋은 포인트 같거든요, 여기는. 흐름을 태워서 어, 좀 액션이 살짝 살짝 깨져서 좀 빠르게 액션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괜찮고. 어. 아이고. 이번에는 더블 클러치 minnow, 송어 낚시할 때 썼던 걸로.
여기에는 하나 나와줄 것 같은데 느낌이. 바람이 갑자기 터졌어. 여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한 번만 와줘, 한 번만, 한 번만. 송어 양어장 낚시할 때, area fishing 할 때 진짜 좋아했던 더블 클러치인데. 로드 적응하고 있는데 재밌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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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! 드디어. 우! 송어다. 우후! 야, 드디어. 와, 무지개 송어입니다. 와, 우와, 너무 예쁘다.